안녕하세요, 홍이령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영입니다. 오늘은 이거 무슨 족발이지?
마늘 족발, 마늘 치킨.
마늘 족발이랑
그 노랑통닭 거에 이제 요번에 나온 신메뉴 갈릭 인 더 딥을 한번 주문해봤어요. 왜냐면 이게 차은우님이 광고를 했다길래, 아, 팬은 아니고요.
뭐
<laughs> 네, 아무튼 시켜봤고, 이 마늘 족발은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컨텐츠를 빌미로 한번 시켜봤습니다.
잘생겼잖아요. 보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 이것도 이게 마늘 소스거든요. 보이는 게 더 색감이 맛있어 보여 지금.
응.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
일단은 네, 섞어주세요.
국수는 내가 찍어줄게.
제가 지금 각도상 제 손이 나오면은 제 손이 족발이 되기 때문에.
뭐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 소스가 지금 노랑 통닭 그 마늘통 알지? 노랑, 그 소스랑 굉장히 똑같은데 살짝 다른 점.
마늘, 노랑통닭 마늘 소스?
약간 과일 맛이 좀 더 난다. 새콤해요. 매운맛 하나 없고.
응.
좋은데? 안 쓰려. 아, 제가 매운 거는 참고로 잘 먹습니다. 이게 예, 그 뭐야, 갈릭 인 더 딥에서 들어가는 통마늘.
통마늘.
뭐지? 뭔가
맛은 있다. 그냥 마늘 맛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소스에서만 마늘 맛이 나서
근데 마요랑 약간 애매해.
약간 갈릭 디핑 소스 같은 맛이.
야, 더 맛있어. 나의 맛은 없지 않지만,
근데 원래 마늘 소스가 더 맛있다.
근데 추천을 막 그렇게 막 하고 싶은 그런 건 아니다. 그러니까 마요네즈가 더 훨씬 많이 들어갔어요, 마늘보다는. 그래서 마늘 향이랑 맛이 엄청 미세하고 마요네즈 맛이 훨씬 많이 나. 그치?
응.
그리고 살짝 좀 달아요. 제가 단 건 못 먹는데 좀 다네요. 한번 쌈을 싸서.
마늘 안 올려?
괜찮아, 마늘. 아. 아, 훨씬 맛있네. 이거 훨씬 맛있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냥 제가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몰라요. 이 갈릭 인 더 딥은.
근데 좀 맛있어 보였잖아.
응, 맛있어 보여갖고 먹었는데
<laughs> 몰라?
막국수.
네.
내 팔이 너무 잘 나와. 맛있어. 네, 저희가 지금 첫 끼예요. 이미 늦었다고 생각.
맞아.
뭐가 그렇게 불만이세요?
<laughs> 배 많이 고팠나 보다.
콜라는 역시?
근데 나 원래 펩시 좋아했어.
<laughs> 나 코카콜라.
내가 탄산 센 걸 별로 안 좋아해갖고 코카콜라 너무 탄산이 센 거야.
그 맛에 먹는 거야, 근데 콜라는. 한번 서로 쌈 싸주게 해줄까요? 쌈 싸주게. 불만 있으세요? <laughs> 물도 있어요.
없습니다.
<laughs> 부추 건강에 좋은 막국수 살짝 넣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나 부추 좋아해.
뿡. 그래서 시청자들, 아, 맛있겠죠? 네. <laughs> 넣을 수 있으세요? 다 싸신 거예요?
나는 너 맞춰서 이렇게 조그맣게 했는데
사랑이 부족하시네요. 전 마음을 담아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좀 잘 들어가네. 주먹만 해. 주먹보다 조금 작아. 근데 커. 뭐가.
오오오오.
주먹보다 조금 작아. 근데 주먹이 허공에 <laughs> 카메라 안 당기게. 이게 맞는 거죠? 아, 저희가 또 기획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그거는 다음에 할 거고요. 아, 엉덩이 뜨거워.
너무 응.
근데 줄일까?
응.
내가 줄일게.
응. 응.
그리고 원래 이제 이 먹방을 기획하게 도와준 이제 갈릭 <laughs> 딥을 한번. 근데 일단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제 취향은 아니에요. 제 취향은 그냥 노랑통닭의 기본이 제일 맛있어요.
응. 응. 나 기본 치킨이 기본 그 갈릭 소스 그게 제일.
내내는 파닭. <laughs> 뭔가 이 소스가 중독적이지 않아. 뭔가
응. 그냥 갈릭 디핑 소스 같아.
아니야. 갈릭 디핑이 더 맛있어. 이건 거의 마요네즈 맛이야. 좀 더
나는 이거 안 찍어 먹을래.
마늘 냄새가 더 났으면 좋겠어.
응. 밋밋하다.
응. 얘 맞지? 얘 맛이 좀 더 다채로워서 맛있어. 근데 마늘 약간 이게 전바점이라 그런가?
왜?
노랑 통닭도? 전바점이 있나? 얘는?
근데 이거 소스는 거의 다 그거 본사에서 바로 그거 들어오는 거랑
아, 근데 소스를 떠나서 이 닭 자체에 양념이, 응, 원래 노랑통닭 카레 후추 탁 이랬는데 <laughs> 아무래도 아, 소스.
그렇게 강하지 않아. 응. 응. <laughs>
네, 이거를 지금 여기서 두 번째 시켜 먹어요. 전에 여기서 그냥 시켜 먹었는데 맛있어갖고 여기서 두 번째 시켜 먹는데, 아, 근데 오늘은 약간 그 감동이 약간 좀 적고 그런가?
그거 소스를 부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응. 야들야들해. 맛있어.
쫀쫀해.
응.
오늘은 찍고 편집하고 게임하러 갈 겁니다. <laughs> 갑자기 TMI. 내가 또 게임을 하거든요.
이제 PC방 3만원 충전해놨어.
3만원이면은 응.
34시간. 게이득.
응. 우리 뭐 안 뿌린 거 있나? 그 가루! 인절미 콩가루 소금이네.
콩가루? 이거 소금인데 뿌려?
다른 거 있나?
우와, 이것도 없었는데? 소스랑?
내려주세요. <laughs> 응. 근데 소금은 뿌리는 게 아닌데. 얘는 원래 오는 애인데.
그니까.
후레이크가 있네. 마늘 후레이크.
마늘맛 나는 거 아니야? 마늘 편 썰어갖고 그냥 튀긴 거 아니야?
<laughs> 그냥 기본 시켜 드세요. <laughs>
기본에다 소스 추가해서 먹고 싶은 거야.
마늘도 그렇게 막 저 치킨 자체에서의 마늘 그게 또 없고 그냥 마늘 튀긴 거 먹으면은 그냥 마늘 맛이에요. 튀긴 거에서 튀긴 마늘 맛.
그냥 튀긴 마늘 맛.
그냥
특별한 맛이 없는.
아니 무슨 신호등 치킨 이런 것처럼 좀 다 얼마나 먹어봐서?
맛있어? 응. 난 치킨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저희가 좋아하는 음식료다가 가지고 올 거예요.
저희가 왜 구도를 이렇게 설정했냐면 이것도 나름 이유가 있어요.
네, 이 구도를 잘 안 쓰지.
그래서 한번 써보자 해서 도전하는 건데,
플러스 우리가 지금 삼각대가 없어요. 저희 집에 두고 맨날 깜빡하고 안 가져와갖고.
다른 거를 이제 이용을 해서 찍고 있는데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각도가. <laughs>
근데 나는 못 봤어.
제가 보고 있어요. 모니터링을 하면서 먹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통닭보다는 족발이 더 맛있어.
그리고 저희가 아직까지는 얼굴을 깔 용기가 없기 때문에 캐릭터를 만들어서 캐릭터 얘기를 하게 될 거고요.
응.
그냥 먹방 자체도
아니, 못 먹어요. 1인분을 못 먹기 때문에.
너 1인 먹자.
근데 몸 상태에 따라서 달라.
저는 1인분 먹어요.
어?
저요.
어? 소리 개미쳤다.
바삭해. 그냥 바삭한 거 하나는 노랑통닭 인정을 하긴 해요.
좋아. 미안해.
튀김가?
응.
그리고 제가 심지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브이로그나 이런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이미 10kg 넘게 뺐어요. 그죠?
진짜 인간 승리야.
그냥 더 빼고 있으니까 배부른데요?
이건 거의 새 거야.
얘도야. <laughs> 그래서 음식을 웬만하면은 그냥 일영이는 한 개를 시켜서 나눠 먹자 주의고요. 저는 아니 그래도 사람이 두 명인데 두 개는 시켜서 1인분 1인분씩 해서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거든요.
낭비잖아. 아까워.
아니 식당에 가서 1인분 주세요 하는 것도 좀 웃겨.
식당은 사실 시켜 먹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근데 이렇게 집에서 먹는데 굳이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 필요가 있냐 이거야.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 거라고 왜 장담을 해? 이거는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거야.
너 냉장고 들어갔다가 나온 거 잘 안 먹잖아.
그리고 아니 그리고 그것도 있다 야.
응. 뭐가 있어?
뭐 말하나 했다?
합당하지 않은 이유니까 말하다 까먹은 거야.
아, 뭐라는가.
합당한 거였으면 바로 튀어나와서 떠들겠어.
아니거든.
다른 주제 전환. <laughs> 불리할 것 같으니까.
곧 일영이의 생일이에요, 여러분.
아, 그것도 왜 말해.
오늘 며칠이죠?
10월 20일인가?
한 달 넘게 남았습니다. <laughs> 한 달 넘게 남았고요.
<laughs> 미치겠다.
그때는 또 이렇게 새로운 또 다른 콘텐츠를 계속 기획을 하고는 있는데 저희가 일이랑 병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대 여유도 없고 뭘 계속 생각하도
까먹어.
그래가지고
일하다가 생각나서 핸드폰에 적을까 싶다가도 갑자기 바빠져가지고 못 적을 때도 많고.
저희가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아요. 퇴사를 하고 나면은 그 병원에 있었던 일들을 좀 썰로 풀면서 먹방을 진행해볼까도 기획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기획 중이니까
망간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아니, 이게 맞는 거야?
<laughs> 아, 맞다.
<laughs>
지금에서야 소개하지만 이 노랑통닭 갈릭 인 더 딥 구성품, 이거 <laughs> 마늘 소스, 그다음에 치킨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치킨무하고 이렇게
이거랑 콜라까지 오는 거는 당연히 기본 세트죠. 그리고 나서 갈릭 인 더 딥 그 통닭 안에는 갈릭 플레이크랑 그다음에 마늘 튀긴 거, 그다음에 치킨. 이거는 결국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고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는 갈릭 디핑 소스일 뿐이야 얘는.
아니, 내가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뒤지실래요?
뒤지고 싶진 않아요.
네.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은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고 마늘 향이 적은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치킨 자체에서는 마늘 향이랑 그런 게 안 나니까 더 기대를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러니까 마늘 치킨을 생각하고 시키실 거면 그냥 마늘 치킨을 시키세요.
진짜.
근데 자기는 플레이크도 먹고 싶고 한번 궁금해서 시켜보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시켜 드세요. 뭐 어쩔 수 없어요. 궁금한 거를 그리고 저희가 이 마늘 족발 시킨 거는 성공적이었다.
궁금한 거는 먹어봐야지.
굉장히. 왜냐하면 마늘 통닭에 비해 마늘 족발이 많이 나갔어요. 지금 먹은 걸 보면은.
맞아.
<laughs>
요만큼 쌓여있었는데 지금 요만큼이 없어졌어.
그리고 마늘 소스가 더 맛있고 약간 과일 맛이 더 많이 난다? 약간 이런 느낌?
원래 마늘 소스 만들 때 마늘은 진짜 이만큼 들어가고 양배추랑 사과 많이 넣어서 만들거든.
원래 기본 원조인 노랑통닭 그 후라이드를 생각하고 시키시면은 좀 실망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만큼의 이제 카레 맛 이런 게 안 나기 때문에 생각보다 뭔가 애매해요.
밋밋해. 근데 이 마늘 맛을 느끼게 하려고 그 카레 그걸 좀 덜 넣은 걸 수도 있어.
잃어버린.
카레 향이랑 마늘 섞이면은 안 좋아할 수도. 맛이 그냥 평범하다.
아.
좀 달아서 그렇지 평범하다.
근데 부드러워요. <laughs> 뭐 그렇다는 거. 그래서 5점 만점에 몇 점 줄 거야? 너는?
이거?
응. 3?
응, 아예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굳이 안 찍어 먹어도 얘만 먹어도 되니까. 얘가 이렇게 비벼져서 나온 거면은
응. 그렇겠다.
얘가 생각보다 좀 소스가 달아.
저는 한 2점. 에서 2.5점? 네, 저는 단 걸 안 좋아하는 것도 있고 약간 조화가 약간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감이 있어서.
마늘 향을 더 넣고 단맛을 줄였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그러면은 잘 먹었을 것 같아.
족발은 몇 점이죠? 족발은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시킨 거기 때문에 저 5점이에요.
<laughs>
<laughs>
굳이 점수 안 매도 되는데 얘는.
자, 이거 드세요. <laughs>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약간 시청자님들의 이제 이 시점으로다가 1인칭 시점이라고 하죠.
근데 완전 1인칭은 아니야.
맞아요.
약간 이거야. 나는 배불러서 친구들 먹는 거 보는 시점이야. <laughs>
<laughs> 좋았다. 그런 시점이니까. <laughs> 밥 먹고 나 배부른데? 근데 유튜브 먹방 볼 거 있나? 했을 때 저희 거 쳐서 그런 시점으로다가. <laughs>
친구들 다 있는데 이제 술 먹고서 배가 불러.
응.
근데 애는 또 막 뭐 시켜 먹고 싶대.
응.
그래갖고 너는 시켜 먹어. 난 옆에서 볼게. 약간 이런 거야. 친구는 방에서 삼켜놓고 먹고 나는 침대 위에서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다른 먹방들을 진행하겠지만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이런 친구 시점으로다가도 <laughs> 가져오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 먹방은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걸로 하고요.
남은 거는 안 버리고 두고두고 잘 먹겠습니다.
끄고서도 또 편하게 먹을 거예요. 지금까지 홍이령이었습니다.